협치, 혹시 들어보셨나요?
협치요? 어, 그냥 같이 공동체 모임 같은 거 아닌가요?
협치에 대해서는 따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
어, 저는 협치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.
협치라는 단어는 들어본 적 있죠?
네, 들어보긴 했어요.
아, 아니요. 협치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 없습니다.
네, 저는 협치에 대한 단어, 주제, 그리고 활동도 한 적이 있습니다.
이게 민과 관이 이렇게 협동해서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것 같고,
어, 일단 협치라는 것 자체가 뭔가 협력하다는 어떤 그런 의미라고 생각은 하는데,
내 일이 아니다? 나한테 와닿지 않는다? 그 단어에서 오는 그런 어감의 어려움도 있는 것 같고,
사는 게 너무 바쁘다 보니까. <laughs>
일단은 그런 거를 한다는 정보를 잘 들을 수가 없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. 항상.
네, 협치와 관련된 온라인 교육 콘텐츠가 생긴다면 들어볼 생각이 있습니다.
네, 당연히 참여할 의사가 있습니다. 당연히 관심이 가고.
어, 당연하죠. 물론입니다. 네, 참여하고 싶습니다. 네.
뭐 제 삶에 그래도 도움이 되는 게 있다면, 그리고 혹은 어, 이런 협치를 통해서 제 삶이 좀 더 나아질 수 있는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다고 한다면은 기회가 있다면 참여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이공이공 영등포 주민협치 랜선교육. 누구나 쉽게, 누구나 재미있게 한 손 안에 들어오는 영등포 주민협치 랜선교육. 영등포의 협치 이야기, 협치 기본교육과 협치 현장교육까지 모두 모아볼 수 있는 영등포 주민협치 랜선교육 홈페이지로 접속하세요. 딱딱하고 어려운 강의가 아니라 현장의 생생함과 재미를 담은 교육입니다. 함께 협치를 배우고 어디서나 쉽게 공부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를 즐기다 보면 어느새 나도 협치 전문가. 내 삶을 바꾸는 협치, 협치로 변화된 우리 마을을 위한 이공이공 영등포 주민협치 랜선 교육입니다.